처음에 홀 할 때가 한 1억 2천 정도 팔았거든요.
네.
그러다가 8천까지 빠지더라고요. 저도 배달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1억 5천부터 해서 2억 4천까지 이제 팔게 된 거죠.
아, 와. 외식업을 업으로 삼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중랑구 면목동에서 좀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 매출이 그 당시에 한 3천만 원 정도 팔았던 가게예요.
음, 아,
그냥 주방장 두 명 있고 자기가 배달하고 와이프가 홀 보고 배달사원 한 두 명 데리고 이렇게 하던 가게였는데 젊은 부부였어요.
음, 네,
그래서 맨날 둘이 싸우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때려쳐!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 지경까지 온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소개가 들어왔죠. 아, 이거 한번 인수해볼 생각 없냐. 그러니까 저도 장사가 처음이니까 돈도 많지도 않았고 무섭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기본 그래도 한 3천만 원 정도 매출을 파니까 들어가자마자 매출이 나오는 가게니까 그래서 그걸 인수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음, 네,
그때 어느 정도 한 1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별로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은데 주방장이 쉬는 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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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날은 일단 부르지 마세요. 제가 들어가서 제가 하루 해봤어요. 네, 처음에는 아주 땀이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전표가 한 20장 이렇게 깔리면 그냥 거의 배달이죠. 그때는 식은땀이 나.
네, 네.
막 간짜장 막 30인분 뽑고 있는데 뒤에 또 짬뽕이 한 50인분이 밀려있어.
와.
그래갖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아, 이거 이렇게 재료 관리를 이렇게 하고, 이제 왜 이렇게 해야 되지? 이제 의문점에 대한 조언도 이제 구하게 돼. 왜 꼭 굳이 간짜장을 이렇게 해야 되냐? 뭐 짬뽕 야채를 꼭 이렇게만 써야 되냐? 옛날 다른 가게 내가 경험했던 짬뽕 야채 이렇게도 쓰던데, 그런 거를 계속 좋은 것들 도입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사람 들다 난 안 한다. 되게 많죠.
그때 제가 배웠어요. 제가 그때 31살 때 장사를 시작했잖아요.
네.
제가 직원이 17명까지 늘렸어요.
와, 와, 네.
매출이 한 1억 2천까지 오른 거예요. 많이 마케팅으로 그때는 승부를 봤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중에 직원이 17명 있었는데 제가 막내였어요. 그러니까 사장이 제일 나이가 어렸던 거예요.
아, 아,
그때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 주방장이었고 삼촌 삼촌 불렀던 사람이 뭐 35에서 내 아들 같다 잘 도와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돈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네, 아,
저기는 이래서 뭐 조건이 되게 만약에 250인데 우리가 40이냐, 그 당시에는 뭐 한 달에 두 번 쉬고 일할 때예요. 저도 그렇게 일했었으니까.
네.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에 삐지기도 하고 기분 나빠서 그 다음날 안 나와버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어른이 되더라고요.
아,
제가 제일 막내인데 사장이니까 당근과 채찍을 배우게 된 거예요. 그 가게에서 일하면서.
아, 이게 가장 궁금했는데, 중식은 예전부터 주방장이 엄청 중요했잖아요.
네. 네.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하실 수 있었어요?
떡볶이 대충 보면 양념 뭐 들어간지 아시죠?
네, 그렇죠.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 뭐 물엿, 소금, 미원 종류 좀 들어가 있고 거기 뭐 어떤 육수를 넣나, 뭐 이거 고춧가루 볶아서 넣냐, 뭐 하냐, 이게 크게 벗어난 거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네, 아, 네,
그 중국집도 똑같아요. 중국집도 양념이 굴소스 베이스가 맞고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음, 네,
팔보채도 뭐 잡채밥도 그렇고 누룽지탕도 그렇고 비슷하게 이제 거기서 깊은 맛을 내려면 뭐 파기름도 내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본질은 좀 파악이 된 거죠.
네, 아,
그래서 제가 이거 원만 돌리면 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왜 그렇게 자기 프라이드에 짜장면을 물을 치면 안 된다든지 그런 걸로 맛집을 할 수 있지만 저는 맛집을 하면 나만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그쵸.
며느리도 안 가르쳐주잖아요, 비법을.
그쵸.
그리고 저도 이제 다점포를 하면서 경험해봤잖아요.
네.
똑같이 제가 아는 비법을 그대로 했는데 이 주방장이 또 그 맛을 못 내요.
아, 네. 다르죠.
신기해요, 이상하게.
<laughs>
그래서 이거를 좀 표준화시키자.
아,
다점포를 하다 보니 프랜차이즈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매장을 3개를 하다 보니까 이거를 운영하려면 표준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표준화되는 것들을 어느 정도 맞춘 거고, 더 깊은 맛을 내거나 진짜 뛰어나게 만들려는 것들은 우리 컨셉에는 안 맞겠구나.
아, 아,
근데 우리 집은 호텔 요리집이 아니잖아요.
네.
그냥 우리가 수제버거 생각하는 것과 맥도날드 생각하는 것과, 맥도날드가 엄청 맛있는 버거라고 기대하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제일 좋아하죠, 뭐.
근데 이게 표준화에 대한 맛이다, 큰 실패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가잖아요.
네. 아,
저희도 그렇게 만들고 싶었던 거죠.
음.
저희는 저희 주방에 뭐 소금이요, 설탕, 고춧가루가 없어요. 그냥 짬뽕 소스, 짜장 소스, 야채만 딱 조리를 하고 넣으면 그냥,
아, 아. 사실 볶을 때 설탕을 넣는 건 풍미가 좋잖아요.
네, 뭐 간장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센 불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러면 좀 생략을 하더라도.
원리를 저는 아니까, 원리를 아니까 이 정도 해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데 굳이 그런 퍼포먼스는 빼도 내가 먹어봤는데 또 손님들의 반응을 봤을 때 큰 이상이 없었던 거죠.
네. 아, 네. 그러면 지금까지 거의 15년 넘게 운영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러면 이건 절대 바꾸지 않겠다고 생각한 원칙 같은 게.
이게 이제 사업 철학이잖아요. 사업 철학에 대한 질문인데, 만약에 뭐 음식점이라고 하면 음식점은 그냥 기본은 맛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당연히 음식점이 맛이 없으면 그 다음 스텝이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어디 유명한 연예인이 가서 먹었다 했는데 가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
네네. 네.
아니면 엄청나게 화려한 뭐 컨셉이든, 아 이런 컨셉을 정말 인테리어를 잘 해놨다. 근데 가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
네.
그래서 식당의 기본은 맛은 기본이 돼야 되는 거.
네.
근데 이제는 맛있는 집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맛있는 건 기본인데, 저는 소비자들이 결국은 그 식당을 이용해 주는 거고 하다 보니까 오감 만족이 돼야 돼요.
네. 아, 아,
오감 만족이라고 하면 처음에 우리가 겉으로 봤잖아요. 인테리어 이쁘다, 한번 가보고 싶다, 아 음식 맛있어 보인다, 이런 눈으로도 봐야 되고, 다 들어갔는데 소리가 들려서 짜장 먹는 소리라든가 어서 오세요 활기찬 분위기라든가 이런 소리도 좋아야 되고, 또 그게 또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이쁜 거, 그다음 냄새를 맡았을 때 길 가다가 우리 막 옛날에는 춘장콩 냄새 나면, 치킨 튀김 냄새 나면 먹고 싶잖아요.
네. 아, 네. 아, 네. 네, 네. 아, 네.
라면 끓인 냄새만 나도 먹고 싶고, 이 후각도 만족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토리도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이 가게가 미슐랭 무슨 3스타를 받은 가게래.
아, 예, 예.
아, 이 사람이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그 출연한 사람의 가게래.
아,
이런 스토리까지도 입혀야 되는 그런 오감 만족이 돼야지 식당에서는 좀 성공하는 것 같고, 사업 철학으로서 이건 절대 바꾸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건 저는 그래서 돈은 많이 벌되 제 절대 바꾸지 않겠다는 거는 돈만 쫓진 않겠다.
아,
내가 죽을 때 가져갈 건 돈이 아니구나.
아,
뭐 사업의 목표는 정했을 때 우리가 매출을 100억을 했는데 200억 하자 이러면은 돈에 대한 목표는 맞잖아요.
네.
근데 그 200억을 내가 싸갈 게 아니고 얼마나 가치 있게 쓰고 갈까.
음,
나랑 같이 함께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성장시키는 것도 저의 보람이고 눈 감을 때 저 친구가 주방에서 처음 들어와 그때 설거지도 제대로 못했던데 여기 점장이 돼 있다.
네. 아, 음, 음,
아니면 여기 프랜차이즈 대표가 돼 있다. 이런 그런 추억거리. 저도 좀 공필반 시절에 돈 벌려고 학비 벌려고 들어갔잖아요.
네, 네,
그때 만약에 누가 아, 이 친구 좀 열심히 잘할 것 같다 하고 학비를 지원해 줬으면 또 다른 인생이 펼쳐졌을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조직 내에서도 분명히 아, 이 친구는 뭘 해도 될 놈인데 가게 몇 억짜리라도 너 한번 해봐 라고 해주면 이 친구는 날개를 달 수도 있고.
아,
그래서 가치 있게 돈을 쓰고 가자. 그래서 돈만 쫓지 않겠다, 이 사업을.
지금은 이제 엄청 잘 되고 이제 큰 브랜드가 됐지만 중간중간에 위기가 있었을 텐데 가장 큰 위기는 어떤 거였고 이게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COVID를 겪고 왔잖아요. 제가 보배반점을 이제 제대로 브랜드로 사업화하기 위해서 경기도 성남에 있는 보배반점 야탑점을 오픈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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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가 대형 매장의 첫 시작이에요. 그게 한 60평 되는 매장인데 그때 처음에 딱 오픈했는데 잘 됐어요.
아, 네, 아, 네,
홀만 하는 가게를 저는 했거든요. 홀만 영업을 하자. 그래서 잘 됐는데 이제 코로나가 딱 다가오니까 매출이 10%, 20%, 30%막 빠지는 거야.
아, 네, 맞아요.
보면 아시잖아요. 직원들이 기본 세팅돼야 돼. 만약에 그 파이에서 한 8명이다. 근데 매출이 빠져.
아, 맞아요.
줄여야 되잖아요. 홀에 3, 4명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2명 있어도 놀고 있는데. 그래서 직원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나도 이제 매출이 떨어지니까 저도 위기의식을 느꼈죠. 근데 이 직원들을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저는 좀 사람에 대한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네네, 네,
근데 그 직원들이 지금 나가도 어디 취직할 데가 없었어. 그 당시에는. 다 축소 정책을 하고 있었잖아요.
맞아요.
이 친구도 월급을 줘야 되고 그런다고 쉬라고 하면 이 사람들도 한 달에 자기들 들어가는 생활비가 있을 건데 그냥 무작정 쉬게 할 수도 없을 거고.
네,
그래서 그때 배달을 다시 시작한 거예요.
아,
원래 배달업을 했던 중국집 배달원 출신이 이제 홀만 영업한 매장을 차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의도치 않게 그냥 배달이라도 해야지 이제 이 매출을 보존할 수 있겠다.
어, 네, 네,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배달하게 됐는데 그냥 기본빵은 바로 하고 시작한 거죠. 배달은 처음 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매출이 아마 제가 처음에 홀 할 때가 한 1억 2천 정도 팔았거든요.
네,
그러다가 8천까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배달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1억 5천부터 해서 2억 4천까지 이제 팔게 된 거죠.
아, 와.
그때 이제 비율은 50대 50 정도.
그때는 홀 매장들은 배달을 하지 않았었고, 사람들은 맨날 그 지하에서만 오고 막 이런 매장에서 이제 먹다가 그렇게 60평짜리 지역에서 어느 정도 알려진 데서 한다 그러면 저 같아도 거기서 네.
맞아요, 맞아요. 믿고 시키죠. 그게 뭐 큰 위기였죠, 그 당시에는.
아, 그냥 피크타임에 손님들이 쏟아지고 있을 때 배달 주문이 동시에 같이 울릴 때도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경우에 이제 동선을 두 채널로 나누시는지 아니면 뭐 우선순위가 따로 있으신지
음, 음. 저희는 먼저는 홀 위주가 맞아요.
오신 분들.
우리가 배달은 30분, 40분은 기본 기다리지 않나요?
네.
그래도 한 20분 만에 오면 왜 이렇게 빨리 와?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잖아요.
네. 기대치 못하게 빨리 왔다.
네.
네.
근데 홀에서 3, 40분을 기다리면 어떡해요?
큰일 나죠.
앉아있다가 난리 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홀 위주로 먼저 빼게끔 하게 하고, 그 대신 동선 자체가 좀 다르죠.
아, 네.
그 대신 이제 첫 가게 오픈할 때는 우리도 헤매요. 처음에는 저는 배달을 안 해요. 일부러 홀만 해요.
아, 처음에는 홀만.
그게 이제 상권이 파악되면 뭐 어떤 데는 한 이틀만 홀만 영업하다가 바로 배달을 추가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데는 한 2주 있다가 배달을 끼는 경우도 있고.
네. 아,
일단은 저희는 이번엔 가산점 직장인들이 12시 땡하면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
점심에만 한 3, 400을 팔아요.
아,
그러면 얼마나 짬뽕이 한 200그릇씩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때 배달을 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주방 자체도 이미 그런 operation을 갖출 수 있게끔 충분하게 재료 세팅이 이미 돼 있죠.
아,
그 갑자기 막 짬뽕 100그릇 준비했는데 200그릇씩 들어와. 그러면 뭐 야채가 떨어지더니 뭐 고기가 뭐 핏물을 덜 뺐느니 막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와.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세팅할 수 있는 시간이 제가 오픈하고 이제 이 상권을 파악을 하고 준비를 한 다음에 이제 준비가 되면 우리 점심에 300인분도 할 수 있게끔 이미 세팅을 해놔요.
되게 배달을 좀 시켜놔. 음.
점심 뭐 11시 반 되면 이미 짬뽕을 한 4명이서 볶고 있어. 딱 들어오면 앉자마자 나올 수 있게끔.
아, 예, 예.
앉자마자 나오고 테이블 회전이 이제 일어날 거 아니에요. 바로 테이블 회전할 수 있게끔 주방에서 또 세팅이 돼 있고.
아.
그런 걸로 맞추고. 그래서 이 주방의 시스템을 갖추는 게 참 중요하죠. 사람의 피로도도 낮춰주고.
그러면 홀 주방을 완전히 이걸 딱 나눠 놓는다기보다 그냥 그 전체적인 파일을 더 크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그런 교육 시스템은 어떤 방식으로 설계하셨어요, 그러면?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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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도 이제 교육을 많이 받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 걸 응용을 한 거죠. 그 예를 들어서 뭐 맥도날드 시스템이랑 똑같이 될 수가 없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거기에 본질을 파악을 하고 저희 거에 도입을 시킨 거죠.
음, 음,
아, 이거 자꾸 물량은 틀려. 전분 푸는 양이 틀려. 그러면 계량 국자를 딱 맞춰주던가, 끓이는 시간을 맞춰주던가, 튀김기 시간이나 온도를 맞춰주던가, 매뉴얼을 통해서 그냥 요렇게만 딱 하게끔 좀 맞춰놓은 거죠.
음, 음. 아, 배달에서 홀 매장으로 전환할 때 조심해야 될 포인트 같은 게 있다면,
투자 비용이 달라지겠죠. 홀 매장으로 전환할 때. 배달 브랜드는 정말 상권이 좀 처져 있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홀 매장은 이제 고정 비용이 확 올라가잖아요.
네, 네네.
투자 비용도 올라가고.
네, 네.
이때 이제 강남 한복판에 우리 브랜드를 알려야 되겠다 해서 월세로 한 2천만 원대 들어가.
네,
근데 매출이 한 5천만 원밖에 안 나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3일 매출이 저희의 그 임대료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임대료. 아, 이제 보배반점을 보면서 배우는 것들도 많은데 간판 바깥에다가 혼밥 가능하다는 걸 밖에 쓰고 안 쓰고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희 아이템은 크게 혼밥 말 안 해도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아 해장하러 가야 짬뽕 한 그릇 먹고 와야, 이게 그냥 혼밥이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순대국집도 그러잖아요.
순간? 네. 아, 예, 예, 예. 미분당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혼밥 가능이라고 써있지는 않더라고요.
네네.
긴재로코도 마찬가지죠. 혼밥 가능이라고 써있지 않지만 혼밥이 많은데 혼밥 가능이라고 써놓는 순간 뭔가 한정돼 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가지고.
네네. 네. 그렇죠. 저도 이거는 반대예요. 나를 위한 사치라든가 이런 거는 좋겠지만 혼밥은 요새는 어디 가든 2인 테이블 있어도 혼자서 먹잖아요.
아,
이거는 그래서 계속 고민해야 되는 게, 제가 저희 조직에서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소비자는. 네.
내 운명은 고객이 결정한다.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네.
판매자 입장에서 아 이렇게 하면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고, 아 이 주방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빼고, 이건 판매자 입장.
네.
우리 양식에서 1등이야. 소비자로서 생각을 해야 돼. 내가 짬뽕을 한 그릇 먹으러 가는데 보배반점 빼고 먹을 데가 너무 많아요.
음, 네.
그랬을 때 내가 보배반점을 선택했을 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거예요.
음, 네.
아 저기 여기서 한번 먹어봤는데 괜찮았어 라든가, 아 저기 가게가 깨끗해 보여서, 아니면 여기는 인사를 잘해주니까 가.
네. 네.
아니면 음식이 맛있어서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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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 오감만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소비자로 샀을 때, 아, 이 가격이면 나는 저기가 한 2,000원 비싼데 거기가 뭔가 또 나는 분위기가 맞아. 아니면 반대로 야, 저기보다 2,000원 싼데 여기가 맛이 훨씬 좋은데 여기 가성비 좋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소비자로서 자꾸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음,
내 브랜드를 이용했을 때 뭐가 불편할까? 저도 그걸 많이 하거든요. 짜장 짬뽕 시키면 둘이 와서 시키면 남녀가 오면 나눠 먹잖아요.
예,
그럼 여기요 가위 좀 주세요. 여기요 앞접시 좀 주세요. 나눠 먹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앞접시를 넣어놨어요. 소비자들이 이거 보면 나눠 먹구나. 왔다 갔다 동선. 그러니까 소비자가 뭐가 불편하지?
음,
그래서 포지셔닝 맵을 좀 그려봐야 되는 게, 저도 중국집, 고급집, 싹스핀 먹으러 가.
음, 예, <laughs> 음,
우리 집 가요. 저희 집 안 가요. 그잖아요. 그런 것처럼 카테고리가 다 다른 거예요. 휴게소에서도 짜장면 팔잖아요. 거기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고, 그 접점에서 고급집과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패스트푸드 같은 분식 같은 느낌과, 저는 그 중간을 맞춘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음,
너무 비싸지도 않고 또 그렇게 싸지도 않은데 이 정도 가격대에 요즘은 좋아.
음, 예,
양식도 비싼 뭐 오너 셰프들이 하는 데도 있고, 진짜 요새도 밀키트나 뭐든 너무 잘 나왔으니까 그냥 간편하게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파스타도 있을 거고, 그럼 그 접점에 없는 시장이 뭘까?
예, 예,
지금 뭐 배달도 되는 걸 잡으셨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 배달도 되는 아이템의 경쟁자들 한번 찾아보시고, 거기서 부족한 점이 뭘까? 그럼 나는 이 자리에 들어가면 우리야, 나야 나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브랜드구나.
예, 음, 예.
보배반점을 주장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철학적인 질문이네요. 오래가는 브랜드에는 어떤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래가는 브랜드는 대중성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고객의 니즈를 맞춰서 귀담아 들어야죠.
예, 요즘 같은 시대에 외식 브랜드가 유행을 넘어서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자질은?
뭐 이건 정말 철학적인 거라서 답이 다 없는 질문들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ING라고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브랜드 플러스 ING라고.
예.
그게 뭐냐면 끊임없이 뭔가를 해야지 살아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소비자 니즈를 보고, 우리 짜장면 요렇게만 하지 말고 짜장면 너무 대중적이니까 이걸 또 어떻게 how를 고민하죠.
아, 아,
또 뭐 여러 가지 ING를 하잖아요. 하다 보면.
네네네.
예를 들어서 삼성도 똑같았잖아요.
네.
핸드폰이 나와서 폴더가 나오고 펼치는 게 나오고, 지금 또 다른 게 나오고, 그러니까 삼성이 ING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소비자들이 신제품을 사든 정통 제품은 아 역시 뭐 핸드폰은 뭐야라고 정통파가 생기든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지.
아, 예, 예. 아, 네. 네. 아, 네.
멈추면 내가 아 이제 나는 이미 매출이 이 정도고 뭐 우리가 이렇게 됐어, 멈추면 이제 새로운 경쟁자가 또 나오는 거죠.
예, 예. 아, 맞습니다.
간단하게 딱 표현하면 치킨 시킬 때 뭘 많이 제일 시키세요?
예.
오리지널이나 뭐 반반을 시키던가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나가잖아요.
예, 오리지널. 예. 예,
근데 굽는 치킨 메뉴는 다 모르겠지만 뭘 하고 있어요?
예. 아, 뭐야.
볼케이노가 나오고 뭐 흑마늘 치즈버가 나오고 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제일 많이 팔까요?
예, 예.
오리지널. 그죠? 그게 정통을 지켜줘야 돼요. 저희도 똑같이 중국집을 왜 가?
아, 네네.
짜장짬뽕 먹으러 가지. 뭔가 그런 오리지널 정통을 지켜줘야 되는 게 있고, 새로운 것들을 하는 건 뭐야? 우리 새로운 거 된장 파스타 새로 나왔어요.
아, 잠깐, 예.
뭐 이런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하면서 왜 스테이크만 있을까요?
네.
우리 오리 스테이크도 있습니다.
아,
뭐 이렇게 뭔가를 계속 해주다 보면 그게 뛰게 되고, 이 집은 뭔가 자꾸 소비자한테 입맞춤을 하려고 하는구나.
예. 계속 뭔가를 하려고 했고.
ING 브랜드 플러스 ING 이런 식으로.
네, 그게 브랜딩이죠.
아, 앞으로 이제 10년 뒤 보배반점이 어떤 모습이길 바라시나요?
지금 저희가 미국에도 오픈했고 중국에도 오픈했고 베트남이나 해외를 발을 두들기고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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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짜장면과 짬뽕이라는 게 이게 한국의 소울 푸드잖아요, 지금.
네, 네,
원래 Chinese food가 맞지만 저희도 나갈 때 Korean Chinese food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들은 K-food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음, 네,
그래서 짜장면은 한국 사람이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글로벌하게 좀 더 나가서 짜장면 중독성 있잖아요.
네,
이거 탁 꼽고 비비면 옆에서 냄새 맡고 하면 저 한 젓가락 먹고 싶잖아요.
네, 오, 예, 예, 소리부터.
그거를 또 해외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도 이걸 경험시키고 싶은 거죠.
<laughs> 아,
그래서 글로벌하게 좀 더 10년 후에는 보배반점이 해외에도 100개, 200개 있는 매장이 되지 않을까.
네, 음, 중식이,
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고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돈을 더 많이 벌자는 게 아니고 ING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 좀 더 알리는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